안녕하세요, 보희필름입니다. 오늘은 한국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왕 중 한 명인 세종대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In the twilight haze, where the stars align, a sapphire serenade whispers through the pines. Your eyes like diamonds in the moonlit night. I'm captivated by your
세종대왕 본명 이도는 천삼백구십칠 년 오월 십칠 일에 태어났습니다.
melody.
그는 조선의 제사 대 왕으로 천사백십팔 년부터 천사백오십 년까지 통치하였습니다. 그의 통치 기간은 조선의 문화와 과학이 비약적으로 발전한 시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Underneath the azure sky,
세종대왕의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는 바로 한글의 창제입니다. 당신의 백성들은 한자를 사용하여야만 했고, 이는 많은 사람들이 글을 읽고 쓰는데 어려움을 겪게 만들었습니다. 세종대왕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천사백사십삼 년 훈민정음을 창제하였습니다. 이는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으로 천사백사십육 년에 공식적으로 반포되었습니다.
forevermore. Lost in the rhythm of your
한글은 그 누구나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문자로 오늘날까지도 한국어를 표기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velvet cloak, we share secrets whispered, hearts evoke. In the quiet stillness, our love takes flight. In the
또한 세종대왕은 과학과 기술의 발전에도 많은 기여를 하였습니다.
Oh, sapphire
그는 천문학, 농업, 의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를 장려하였고, 측우기와 자격루와 같은 혁신적인 기구를 발-, 개발하였습니다.
sapphire serenade,
이러한 기구들은 기상 관측과 수리 측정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세종대왕은 또한 문화와 예술을 중시하여 음악과 발-, 문학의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Whispered hearts evoke. In the quiet
그는 전간보라는 음악 기보법을 개발하여 음악의 보존과 전파에 기여하였습니다. 그의 통치 아래 조선은 정치적 안정과 경제적 번영을 이루었고, 백성들의 삶의 질도 향상되었습니다.
On to this moment, come what may.
세종대왕은 항상 백성을 생각하며
Your eyes, I see the endless Grace of the sapphire serenade, our eternal embrace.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였던 왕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은 천사백오십 년 삼월 삼십 오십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As the call to songs for the Roman Dumber, and I about know this moment come what may.
그러나 그의 업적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있으며 한국의 문화와 정체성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For in your eyes I see the endless grace of the sapphire serenade, our eternal
이상으로 세종대왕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그의 지혜와 사랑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퀴즈가 두 가지 있습니다. 퀴즈의 답은 다음 주에 영상 올리면서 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면서 존경하던 인물은 누구일까요? 두 번째, 세종대왕이 한글 창제에 앞서 연구한 문자는 무엇일까요? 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